송브라더 정말 가식적인 사랑? 가식적인 사람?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그럼 씨발 새끼야, 나는 개냐? 야, 이 씨발놈아, 그럼 나는 개냐고. 네가 더 무식한 새끼야, 병신 새끼야.
Reptilian들은 사람 형태를 한 이미지의 파충류형 외계인입니다.
그렇게 한번, 아, 나 이것 좀 고쳐야 돼. 아, 내가 제 영상을 보면서 정말 너무 싫은 게 자꾸 입을 막, 아, 막 이러더라고, 입을 자꾸. 내가 왜 그러는지 몰라. 나 원래 안 그러, 원래 안 그러거든요. 근데 언젠가서부터 자꾸 입 모양을 술이 조금 취하면 자꾸 입 모양이 이상해지더라고.
오늘의 이야기는 reptilian입니다. 이 reptilian의 단순 정의가 뭐냐? 어, 파충류형 외계인이라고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외계인이라는 거죠. 그들은 인간들 사이에서 숨어 살면서 우리의 모습으로 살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들을 평범한 나와 인간인 나와 구분해낼 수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그들의 눈동자가 이렇게 뱀처럼 세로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윗입술이 아주 얇고 혀는 뱀처럼 갈라지기도 하고 한다고 해요. 물론 전해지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밥이 안 들어가면 속이 허해가지고 일단 대체적으로 다 싱거운 거라서 좋네. 먹고 잘 거예요. 조금 더 또 잤어요. 그러다가 면허 정지 안 당했는데?
저 여기서 맨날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요. 김혜수님 어서오세요. 지금 이 순간 행복합니까? 행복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죠. 행복해지려고 노력하는 중이죠. 아, 지금 오늘은 여기 처갓집, 처갓집이 안에 저 와이파이가 안 터져요. 켜도 막 화질이 막 깨져, 깨져가지고 거기서 실방을 못하고 나중에 하게 되면, 나중에 하게 되면 거기에 컴퓨터를 놓고 인터넷을 연결해야지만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들아, 아버지는 네가 자랑스럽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아, 저번에 얼마 전에 개가 우리 장모님, 그러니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 개가 풀려가지고 장모님을 막 물어가지고 장모님 병원에서 입원하셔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이 시각 핫랭킹 세 번째 우리 개는 순둥이로 잡아봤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파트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이 덩치가 큰 개 두 마리를 태운 주민이 이제 엘리베이터에 타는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네, 지금은 내리고 있죠.
네, 잠시 일 층에서 도착을 해서 문이 열리는 순간 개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 기다리던 남성에게 달려들고 보시다시피 남성이 바닥에 쓰러집니다.
네, 그젯밤 이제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일어났던 사고인데요. 대형견인 올드 잉글리시 십독이 삼십 대 남성의 신체의 주요 부위를 무는 사고가 발생한 건데.
예, 모모도 왔어요. 집사람하고 저하고. <clears throat> 일단 내일 아침에, 아침에 모모 신났지. 차 안에서 있다가 내리면. 요번에 English sheepdog이 사람 무는 거 알아?
몰라.
그러니까 얘가 순하니까 사람들이 안 문다고 생각하고 입마개를 안 하고 나간 거야.
응. 아.
근데 순하고 안 순하고 찌나 떠나서 얘네들은 짐승이야. 그냥 개, 짐승이야. 근데 자기네들이 공격성을 띌 때는 언제 뛸지 모르는 거야.
근데 그거는 훈련을 잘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또 관련도 있는 거야.
아, 그냥 갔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는데 그 사람이 우산을 들고 있었대. 어?
음,
근데 얘는 우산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었던 거야.
음,
그냥 물었다니까. 그래서 그것도 거기 남자 중요한 부위를 물어가지고
아이고.
상처가 엄청 심했단다.
그래서 얘는 우리 집에서는 순하잖아.
그치.
그게 우리 집에서, 집에서만 순한 거야? 언제 돌변할지 몰라.
근데 밖에서도 얘는 사람을 무서워해.
어, 그래서 입마개를 해야 돼, 무조건. 언제 돌변할지 몰라. 어, 그래서 입마개를 해야 돼, 무조건.
이 남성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갔다가 그야말로 봉변을 당했습니다. 피해자의 얘기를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확 가서 싹 물고 나니까 갑자기 그냥 쓰러진 거예요, 그 자리에서. 왜 그 입마개 안 하셨냐고 제가 쓰러져 있으면서 그 얘기를 했다니까.